아, 옆에 또 한 블럭 좀 와가지고 여기 좀 구경하러 왔어요. 여기는 다 이렇게 개인 사유지처럼 어떤 렌트 개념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넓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은데? 투다쿨Lake.
Bilmey qaldım, araştırmayım.
지금 촬영 못했는데 저기 아저씨 분들이 한국에서 오셨다고 지금 술도 한 잔 주고 음료도 주고 사슬릭도 하나 주고.
Na, shashlik дай кушай. Корейский. Usmon aka, Qaramon og'a.
<laughs>
Tushirmagaymi? Tushirmang, yiqiting.
오케이, ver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Спасибо. 네.
Ладно, ладно.
Have a nice time. Bye. 아, 큰일 났다. 술 몇 잔 마셨으니. 아, 여기 구경하러 왔다가 저기 우즈벡 아저씨들한테 걸려서 보드카 지금 한 잔 딱 얻어 마셨는데 기분은 좋아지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한여름이라는 거. 이거 빨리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자연경관도 좋은데 이렇게 사람 만나는 게 참 좋네요. 그냥 모르는 아저씨들인데 그냥 멀리서 왔다고 하니까 그냥 술 한 잔 하고 사슬릭도 하나 얻어 먹고 이렇게 콜라도 한 잔. 아, 근데 너무 덥다. 근데 사슬릭 되게 맛있네. 소고기 사슬릭 같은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주 맛있게 구웠더라고. 아, 여기가 그런 데인가 보다. 유원지 자리 빌려주는 거. 아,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겠다. 자, 이제 카타쿨로스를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좀 좋은 풍경이 있는데 우리 저기 내 친구가 뭐 우즈벡에 오는 한국인들한테 뭐 전할 메시지가 있다는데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You speak to Korea?
Подожди, подожди, я переводчик включу.
어? 아닌가? 아까 내가 잘못 이해했나? 한국인들한테 할 말이 있다고 하지 않았나? 어?
<laughs> Yeah.
오케이. 예. 자, ready.
Да, я хотел, чтобы они просто приезжали сюда, да?
그래, 그냥 여기로 왔으면 좋겠어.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냥 저기 우즈벡에 많이 왔으면 좋겠대요. 자, 오케이.
По-русски говорить?
러시아어로 말해.
Окей?
오케이, 오케이.
Снова?
예, no problem.
Окей, окей. А, чё? <laughs>
아, 자, 아, come on, come on.
Да ладно, нормально.
자.
Я не хотел особо снять видео, чтобы там передать что-то там <laughs> корейцам. Я хотел просто там поговорить с тобой.
호수 투어를 마치고 좀 가는 길에 저 친구가 여기 들리라고, 여기 좋다고, 나쿠스반드라는 데인데 묘하게 또 내가 머무는 숙소 이름하고 똑같네요. 나쿠스밴드. 이 나쿠스반드라는 그런 그 사원인데 한번 여기 들려보라고 좋다고 좀 와봤습니다. 또 참 오늘 좋은 친구 만난 것 같아요. 보통 그냥 택시기사라면은 지금 딱 그냥 얼른 가가지고 내려주고 돈 받고 얼른 또 할 텐데 그냥 여기 좋다고 들렸다 가라고 이렇게 해주네요. 어이구, 아까 아저씨들한테 얻어먹은 그 보드카 한 잔이 이제 알딸딸하더만 이제 좀 깨긴 했네요. 아, 여기가 낙스반드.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사전에 역사 공부를 좀 하고 왔으면 이 나크스반드가 어떤 곳인지 알면 더 좀 느낌이 있을 텐데 지금 아무 지식이 없이 오니까 좀 조금 아쉽네요. 내일은 그 부하라 투어하면서 좀 밤에 공부라도 좀 해야겠어요. 내일은 좀 더 의미 있게 좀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Hello? Where are you from? Tashkent? 아, 타슈켄트? 아, it's 우즈벡? 아, 유즈나카리. <laughs> 아, BTS? <laughs> 아, спасибо. 계속 눈빛으로 쳐다보길래 난 외국인인 줄 알았더니 여기 우즈벡 사람 소녀애들이었네요. 아, 여기도 모스크인데 아, 들어가게 됐나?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좀 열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기도하는 곳이다. 맞아. 기도하는 금요일 날인가? 그때 문을 열지. 이거 기도하는 곳인가 보다. 들어가도 되나? 여기 모스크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 바닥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 뒤쪽이 아주 꽤 오래된 데구나. 넓고. 와, 이거 진짜 오래된 거다. 나무도 그렇고. 와, 천정에서 장식들이 정말 예술이네. 일단 전혀 준비하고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냥 둘러보는 중인데도 되게 좀 잘 정비된 뭔가 좀 오래된 장소이고 성스러운 장소라는 느낌이 그냥 느낌으로 오네요. 너무 좋습니다. 참 이런 벽돌 하나하나가 이런 색깔 있는 거는 다 자기예요. 자기로 돼 있어요. 참 대단하다. 물론 이거는 새로 건축했을 거겠지만 오래된 곳에도 다 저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그러게 덕분에 숙소 이름이랑 같은 Naqshband 투어를 하게 됐습니다. 친구 어디 갔나? 고맙네, 배려해줘서. 아, 주차장에 있다고 그랬겠다. 이쪽으로 가서.